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약간 손발톱을 꾸미는 제품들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먼저는 이거 많이들 유명하게 알고 계시는 데싱디바인데, 이 데싱디바는 예전에 제가 홈쇼핑에서 막 한창 처음 막 뜨기 시작했을 때 대량으로 구입해서 이제 그때는 패디용이 없었고 손톱용만 있었거든요. 그때 당시에 샀었는데 요즘에는 보니까 데싱디바 슬림핏이 출시가 됐더라고요. 아마 좀 얇은 거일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처음 출시했을 때 써봤던 애는 데싱디바 좋긴 하지만 걔를 붙이면 정말 캔도 못 따고 이렇게 너무 손톱이 이렇게 들리는 느낌 때문에 막 할 수 있는 게 되게 제한적이었어요. 그리고 이 데싱디바의 좀 불편한, 제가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건 내 손톱에 맞는 거 찾기가 너무 어려운 <laughs> 거예요. 그래가지고 되게 좀 힘들었는데 얘는 요즘에 이제 패디가 많이 나와서 패디 제품들 올리브영이나 롭스나 이니스프리나 요새 웬만한 브랜드 가면 다 데싱디바를 팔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제가 산 거는 패디 거 처음 사봤는데 이게 그린 다이아몬드? 아, 다이아몬드 그린 <laughs> 이라는 요렇게 반짝반짝하는 제품이에요. 근데 이게 약간 매장에 전시되어 있는 걸 봤을 때는 아, 좀 너무 화려하지 않나? 부담스럽지 않나 싶었는데 어떤 분이 발에 붙이고 있는 걸 봤는데 엄청 튀지도 않고 되게 은은하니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사서 제가 이제 발에 붙여보았습니다. 근데 이게 제일 큰 거는 진짜 커요. 그래서 엄지 웬만한 분들 발톱에 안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이걸 옆에를 자르기도 애매하고, 그러니까 좀 이 옆에 폭이 좀 맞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사실 패디도 마찬가지예요. 자기 사이즈에 딱 맞는 걸 찾기는 쉽지는 않아요. 그래서 밖에 나가서 이제 까만 신발 신고 비춰봐도 약간 캐주얼한 신발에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, 제 기준이죠. <laughs> 제가 봤을 때 제 취향에 맞는, 너무 튀지, 너무 약간 좀 유치하게 막 그림 그려져 있고 이런 거는 좀 싫어해서 약간 요게 딱 색깔이나 이런 거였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패디 종류가 제가 올리브영이나 롭스에서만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되게 그냥 무난한 색깔 이런 거를 좀 하고 싶은데 이렇게 보통 보면 무난한 건 없고 막 하얀색에도 어쨌든 아트가 이렇게 줄이 가 있거나 뭔가 약간 그런 종류들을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어쨌든 요 데싱디바 패디는 저는 만족입니다. 지금 이렇게 이 상태에서 약간 왜 발톱으로 발바닥 긁고 싶을 때 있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긁어도 막 들뜨거나 지금 긁고 있는데 이렇게 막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은 좀 덜 하고요. 그냥 이렇게 손처럼 막 이렇게 어떤 닿거나 뭔가를 작업을 많이 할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발에는 데싱디바 붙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손은 제가 아직 슬림핏은 안 써봤지만 불편하지 않아요. 전 되게 불편했거든요. 불편하고 뭔가 아무튼 <laughs> 그랬고, 요즘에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중에 이렇게 스티커형 네일도 있어요. 제가 이거 어디 요새 쇼핑몰 같은 데 가면은 다 이걸 막 체험해보고 가세요 막 이래가지고 좀 솔깃하다가 한번 이제 해보고 그 판매하시는 분이 말씀 너무 잘하시고 <laughs> 이렇게 장사 수완이 좋으셔가지고 홀랑 넘어갔는데, 제가 알기로는 인코코라는 브랜드가 원조로 알고 있는데 얘는 바바코코, VAVA, 바바코코였어요. 요거는 이렇게 붙이고, 지금 여기 이렇게 붙였는데 붙이고 이렇게 파일로 갈아서 이 길이를 맞춰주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근데 약간 이런 스티커형들이 보면은 이런 거는 사실은 제가 느끼기에 얘는 이건 누가 봐도 아트 받은 것도 아니고 진짜 그냥 스티커 느낌이 확 날 것 같아가지고 별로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약간 이제 요런 종류를 좋아하는데, 의외로 제가 요 초록 색깔 이거를 이제 붙이고 요거랑 섞어서 이제 붙이고 갔을 때 사람들이 받은 거예요? 네일 받은 거예요? 되게 예쁘다라는 말을 꽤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건 뭐 되게 괜찮다. 생각보다 티도 별로 안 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고, 요게 지금 얘는 그냥 이렇게 보면은 하나에 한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이렇게 20개가 붙어 있는데 이쪽 것들은 그 패디, 발에도 붙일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이고요. 그리고 얘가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새끼손톱에 붙일 수 있는 사이즈들이 이렇게 있는데 길어요. 그래서 얘를 반을 잘라가지고 두 군데도 붙일 수 있고 그래요. 그러니까 이게 약간 활용 생각보다 20장이지만 20개지만 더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더라고요. 근데 조금 이제 아쉬운 거는 얘가 이렇게 파일로 갈았을 때 끝에를 자세히 보면 어딘지 모르게 조금 끝에가 까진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제가 물론 스킬이 부족하기 때문이겠지만 딱 여기를 끝에까지 완전히 딱 밀착해서 잘라지진 않고 끝에가 살짝 이렇게 까진 느낌으로, 이거 자세히 안 보면 티는 안 나는데 특히나 이렇게 약간 반짝이 같은 것들은 티가 덜 날 수 있는데 단색으로 했을 때 자세히 보면은 여기 끝에가 좀 까진 느낌으로 돼요. 그래서 요거를 설명서를 보면은 붙이고 양쪽 끝부터 다듬고 그다음에 직각이 되게 90도로 이렇게 해주라고 돼 있는데, 그렇게 해도 이게 뭔가 끝에까지 아주 완벽하게 마무리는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. 그리고 첫 번째 제가 이제 첫날 사오자마자 요걸로 써봤는데 이걸 쓰고 붙이자마자 바로 샤워를 했더니 다 떨어지더라고요. 근데 거기 설명서에도 최소 1시간 이상은 이렇게 물에 닿지 않게 하라고 돼 있는데, 그래서 다시 하고 이제 물에 안 닿고 있었더니 며칠 동안 지속이 잘 됐었어요. 그래서 약간 요런 거는 이제 붙이고 물에 닿지 않는 그 시간을 충분히 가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거 꽤 오래 가요. 근데 약간 이런 이제 이게 어쨌든 접착제가 있으니까 끝부분에 잘못해서 들뜨면 약간 그 왜 접착제가 이렇게 까맣게 뭔가 지저분하게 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약간 그럴 때도 있더라고요.
그리고 이거는 데싱디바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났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접착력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머리카락을 쓸 때 이렇게 머리카락이 사이에 껴요. 저런 식으로. 네, 이렇게. 그래서 약간 저렇게 머리카락 때문에 자꾸 들리면서 이게 떨어지는 현상이 한 4, 5일 지나면서부터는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심하지 않으면 2주까지는 지속되지 않고 좀 금방 떨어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.
그래서 근데 이거 가격대가 맞아. 데싱디바가 세일 안 하면은 보통 요 한 통에 한 9,800원, 그러니까 10,000원대 정도 되죠. 근데 이거를 하고 사이즈 맞는 걸 찾기 힘드니까 이 한 통을 가지고 막 두 번 사이클로 다 온전히 쓸 수는 없는 것 같고, 이거 하나만 사면은 12,000원이에요. 이거 하나에. 근데 뭔가 그때 3개를 사면 24,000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저 원래 하나만 사보려고 했는데 그 분이 너무 잘 파셔가지고 제가 <laughs> 3개에 이 파일 5,000원짜리까지 샀었는데 가격이 아주 저렴하다라는 느낌은 아니에요. 만약에 이거 하나 12,000원이라고 한다고 하면 물론 이제 하나 잘 활용, 이렇게 잘라서 잘 활용해서 두 번 사이클 돌 정도로 활용도 할 수 있고 뭐 발에도 쓸 수 있고 한다고 하지만, 그리고 한 2주까지도 지속이, 손 같은 경우에 2주 정도 지속이 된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12,000원 주고 딱 사기에는 인코코도 코가 이거 하나의 정가가 10,000원 언더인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비쌌고, 그렇게 이렇게 앞으로 꾸준히 쓸 거다 해서 한 3개에 24,000원, 하나에 8,000원 정도로 한다고 하면은 나쁘지 않다. 그리고 요거 이제 top coat를 발라주면 좀 더 오래 간다고 해요. 근데 top coat는 그냥 일반 아무 top coat를 써도 무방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일 제품들, 네일 패디 꾸미는 것들 한번 리뷰해봤고요. 요거는 취향인 것 같아요. 샵에 가서 이제 예약해서 받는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, 이렇게 그냥 셀프로 할 때는 손재주가 좀 <laughs> 저처럼 없으신 분들은 데싱디바나 이렇게 인코코, 바바코코 같이 이렇게 붙이는 스티커 형태로 사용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안녕!